안녕하세요. 원룸투자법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칠곡군 북삼읍 인평리에 위치한 십 세대 상가주택 소개해 드릴게요. 매물 영상 시청 전 상세 현황표 참고 바랍니다. 이번 북삼읍 상가주택 매물은 이천십팔 년 준신축 상가주택으로 왕복 사 차선 대로변 코너에 위치해 뛰어난 가시성과 접근성을 자랑합니다. 매물 내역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대지 구십삼 평, 건평 백팔십사 평, 매매가 구억 오천만 원, 보증금 삼억 사천이백만 원, 융자 오억 원, 인수가 일억 팔백만 원으로 수익률 십구 점 칠 퍼센트 산출됩니다. 일 층 주차장과 상가가 있고 이 층 상가 한 개, 삼 층 원룸 이 세대, 투룸 일 세대, 주인세대 일 세대, 사 층 원룸 일 세대, 미투 이 세대, 투룸 복층 일 세대로 총 십 세대 구성되었습니다. 원룸 세대 보여드릴게요. 화이트 그레이 톤의 모던한 거실로 포인트 월과 연한 우드 패턴 바닥이 세련된 분위기를 더합니다. 반투명 슬라이딩 도어로 주방과 분리되어 채광과 프라이버시를 모두 확보했습니다. 월 임대수입 사백십일만 원, 이자 이백삼십삼만 원 공제 후 순수입 백칠십팔만 원 산출됩니다. 북삼중학교 인근이라는 입지 덕분에 학부모와 학생, 인근 거주민 등 안정적인 유동인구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리움공인중개사가 함께하겠습니다. 이어지는 상세현황표 참고 바라며 보다 자세한 사항은 유선으로 더욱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이버에서 구미 리움공인중개사 검색 시 공식 홈페이지에서 더욱 많은 자료를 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